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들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 연휴 아마 오늘 내일까지 쉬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본격적인 매매는 10월서부터, 10월 다음 주 월요일서부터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아마 좀 마음이 좀 편안하실 거예요. 그래서 연휴 이후에 우리가 계속적으로 함께 공부해가면서 매매 진행할 테니까 오늘도 여러분들 영상 잘 보시고요. 월요일 날 어떻게 대응할지 대응 전략들을 잘 만들어 놓으시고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하고 있는 무료방이죠. 무료방이에요. 이쪽 방으로 입장하시게 되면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단타, 단기 매매를 진행을 하는데 이 방에서는 두 가지입니다. 단타 매매를 한 가지를 진행하고요. 단기 매매를 진행을 해요. 그죠? 단타는 그날 들어가서 그날 빼는 거. 단기는 들어가서 우리가 목표가 정해놓은 대로 수익 내면서 수익 내고 추격하고 수익 내고 추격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다 보니까 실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는 것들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여러분들도 함께 수익 내가실 수 있으시니까 이쪽으로 오셔서 함께 공부하실 분들은 잠시 후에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오셔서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방에서 진행되는 것은 100% 무료예요. 무료고요. 여러분들 매매 기법도 이 방에서 같이 계속적으로 매수 포인트들 잡아가면서 매매하고 있으니까 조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주말을 이용해 가지고 여러분들과 몇 종목 살펴볼 거예요. 이 종목 살펴보고 나서 월요일서부터 바로 대응을 할 건데 계속적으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이슈 확인하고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매매 진행할 거고 오늘 영상에서 매매 기법에 대해서 한 가지 알려드릴 건데 다른 거 다 필요 없다 그랬어요. 뭐만 잘하시면 된다? 더하기 빼기만 잘하면 돼요. 아시겠죠? 요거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요거 꼭 배워가세요. 아시겠죠? 요거 놓치지 마시고요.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우리가 주말 동안에 공부하고 월요일날 바로 대응을 시작할 종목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삼성중공업 가지고 왔어요. 자, 여러분 이거 놓치시면요 바보 소리 들어요. 제가 이 삼성중공업이는 10,800원에서 여러분들께 굉장히 강하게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고 어지간해서는 대출 받아서라도 사세요 라는 말씀 안 드리는데 요때 당시에는 대출 좀 받아서 사세요. 대출은 이럴 때 받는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아직 늦지 않았어요. 충분히 더 갑니다. 자, 왜 그러냐면 지금요 여러분 조선 섹터의 판이 굉장히 커지고 있죠. 그죠? 그 이유가 뭐예요?
미국에서요, 여러분. 대형 LNG선의 발주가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고 확대되고 있어요. 호재들이 계속 겹쳐지고 있습니다. 겹겹이 쌓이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미국에서 중국 견제하기 시작했죠. 15일서부터입니다. 15일서부터 뭐냐 그러면 입항하는 중국산 선박에 입항 수수료를 부과하겠다. 골 때리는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중국 선박이 아니에요. 뭐예요? 중국산 선박입니다. 들어갈 때마다 수수료를 또 내야 돼요. 트럼프가 그렇게 했어요. 자, 반대 수혜를 우리나라가 받아갈 수밖에 없겠죠. 그죠? 이러한 이슈가 있고 또 하나 뭐 있어요? 지금 캐나다 잠수함 있죠? 캐나다 잠수함 사업 60조 원짜리입니다. 60조 원. 이거요, 여러분. 언제? 이번 에이펙에서 결판 짓는다라고 해요. 여러 가지 이슈들. 이거 말고도 미 해군 7함대 소속의 화물선이 우리나라 입항되었죠. 왜 했어요? MRO 때문에 유지, 보수, 정비. 그죠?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이슈들이 남아있는 이 섹터가 조선 섹터예요. 그러면 그 중에서 그러면 삼성중공업 왜 갖고 왔냐 이거예요. 왜? 음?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얘는요, 여러분, 쇄빙 원래 유조선이죠. 쇄빙 유조선. 그죠? 쇄빙 유조선으로 굉장히 유명하는데 얘가 고부가가치, 굉장히 고부가가치에 특화된 조선사로 이름을 날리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미 해군하고 뭐 했어요? MRO 체결했죠. MRO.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지, 보수, 정비, 개조 뭐 이런 거예요. 동맹 체결을 했어요. 과거에 벌크선 유조선, 벌크선 유조선이 만약에 주류였다면 지금은요, 고부가가치 산업인 LNG선이에요. LNG선이 지금은 주류가 되고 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얘네들이요, 최근에 2조짜리인가요? 3조짜리인가요? 2.5조인가 그럴 거예요. 뭐예요? LNG선 또 6척 수주했죠? 수주했단 말이에요. 2028년 11월까지 연간 목표치는 절반 이상을 다 달성한 애가 삼성중공업이에요. 증권사에서요, 여러분, 지금 얘의 목표 주가를 최저 24,000원에서 최고 31,000원까지 지금 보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요, 이거 더 간다라고 봐요. 더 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10,800원에 들어가셨던 분들한테 팔지 마세요, 팔지 마세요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더 갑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은 다시 한번 기회가 온 자리예요. 자, 조선 섹터하고요, 여러분. 원전 섹터는요, 특징이 뭔지 아세요? 얘네들이 조정을 받거나 얘네들이 한 템포 쉬어갈 때, 쭉 상승하는 게 아니라 한 템포 쉬어갈 때, 요때 매수를 해 놓으셔야 돼요. 요때. 지금이 딱 그런 어떤 시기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이슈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아시겠죠? 자, 기술적으로 한번 볼 건데요. 기술적으로 살펴볼 건데, 자, 차트는 항상 어떻게 보시라 했어요? 길게 보시라 했어요. 여기 고점이에요, 여기? 고점이에요? 고점 아니라 그랬죠. 왜? 보세요, 여러분. 고점이요. 아직 남아있어요. 남아있단 말이에요. 31,000원 여기요? 더 가요. 저는 더 갈 수 있다라고 봐요. 아시겠죠? 왜? 역대급 거래량 들어온 거 요 자리였어요, 여러분. 그죠? 지금 이러한 자리에서 나가는 물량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계속적으로 물밀듯이 아래에서 매수세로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찌되었던지 간에 내가 10,000원에 못 잡은 거는 한탄스럽고 6,000원에 못 잡은 거 한탄스럽기는 하지만 지금 자리라도 한번 노려볼 만한 이유. 자, 보세요. 얘네들이 우상향 추세로 너무나 이쁘게 추세를 그어 놓았었죠. 그죠? 단기 추세 또 이렇게도 그어 놨었어요. 계속적으로 추세의 곡선이 어때요? 각도가 격해지고 있죠. 완만한 추세가 아니라 계속 어떻게 되고 있어요? 요렇게 추세가 있다가 요렇게 있다가 요렇게 있다가 요렇게 있다가 추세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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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해지고 있단 말이에요. 무슨 얘기예요? 밑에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하단에서 들어간 물량 있죠? 만약에 해먹을 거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모아왔어. 여기서 막 매수했어. 여기서도 막 매수했어요. 그죠? 자, 그러면 1번 여기, 2번 여기, 3번 여기 어디에서 터실래요? 차익 실현을 만약에 하겠다. 당연히 3번 아닙니까? 그죠? 3번에서 털고 나와야 되는데 왜 여기에서 털고 나가는 물량들이 없냐 이거예요. 하단에서 들어왔던 물량들 지금 누군가의 주머니에서 계속적으로 잠자고 있다. 남들도 안 파는데 우리가 먼저 팔고 나갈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이 종목을 지금서부터는 공략을 해봐야 된다. 왜? 돈 냄새 맡은 사람들 지금 다 들어오고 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체크를 좀 해보셔야 되고요. 이런 종목들은 반드시 재물을 한번 봐야 되는데 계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죠. 너무 멋지게 성장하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 이런 종목들을 노리셔야 되는 거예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얘 배당을 안 줘요. 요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해서 요러한 종목들은 놓치지 마시고 함께 꼭 매매를 좀 진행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방에서는 삼성중공업 말고 다른 종목들 단기로 들어가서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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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을 내고 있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방망이를 조금 길게 잡고서 한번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놓치지 마시고 꼭 여러분들 이 방으로 오셔가지고 함께 매매하세요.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저는 여러분 얼굴을 공개를 하지 않습니까? 얼굴 없는 주식방송이 아니에요. 그죠? 얼굴 공개하고요. 여러분들께 함께 제가 잠시 후에 이제 매매기법 알려드릴 건데 매매기법까지 알려드리고 그죠? 체크리스트까지 알려드리는 어디 있습니까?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저도 좀 가서 좀 배워보게. 오셔서요, 여러분 꼭 함께 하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서부터는 요 방에 입장하는 방법하고요. 매매기법 알려드릴게요. 이거요, 제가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겁니다. 예? 세력들이 이평선 보고 매매해요, 거래량 보고 매매해요, 보조지표 보고 매매해요. 세력들 이런 거 안 보고 매매해요. 누가 어떤 세력이 볼린저 밴드 보고 매매합니까? 더하기 빼기만 잘해도 된다 그랬어요. 아시겠죠? 더하기 빼기만 잘해도 돼요. 지금서부터 요거 설명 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고요. 여러분들 꼭 배워가세요. 이거 진짜 안 알려드리려고 한 겁니다. 우리 1억 만들기에서만 하는 거니까 지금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누르시고요. 함께 하시기를 바래요. 자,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매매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거 정말 제가 진짜 아끼는 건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저 경제방송 나갔을 때 딱 두 가지로 매매했었어요. 네올 기법이라고 하는 거, 그죠? 그런데 그거는 이제 매매기법 1번이었죠. 매매기법 1번은 여러분들께 안내를 이미 다 알려드렸고, 그죠? 많은 분들이 배워가셨으니까. 자, 그랬는데 그 매매기법하고요. 매매기법 1번이었죠. 1번. 1번하고 이 2번을 통해서 지금 알려드리는 게 요거 2번이거든요. 얘는 지금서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자, 오내기법이라고 해요. 뭐 다 비슷한데 이름이 정말 아까워요. 알려드리기 진짜 아까운 거였어요. 뭐냐 그러면 요거예요. 요거. 양봉, 양봉, 양봉. 자, 눌리는 갭상승 이후에 눌리는 거, 종가에서 눌리는 거, 그죠? 몸통 안에 갇히는 거. 요게 1번, 요게 2번, 요게 3번이거든요. 요 세 가지를 통틀어 가지고 오내기법이라고 합니다. 자, 뭐냐 그러면 포인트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15% 이상 양봉만 타겟으로 잡아요. 5%짜리, 뭐 7%짜리 얘네들도 되기는 해요. 가능은 한데 승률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15% 종가 기준 15% 이상 상승이 나온 종목들만 타겟을 잡으셔라. 너무너무 쉬워요. 아시겠죠? 조건 검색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자, 보조지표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보조지표 단 하나도 필요 없고요. 이평선 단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백차트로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복잡하지도 않겠죠? 엄청 쉬워요. 자, 포인트는 뭐냐 그러면 더하기 또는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필요 없어요, 여러분. 코사인 탄젠트 모르셔도 돼요. 그죠? 더하기 빼기예요. 동네 마트 가셔가지고 잔돈 거스름돈 받을 정도의 암산만 되시면 됩니다. 더하기 빼기예요. 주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더하고 빼는 거거든요. 계산기 두들기셔도 되고요. 더하기 빼기 어려우신 분들은. 근데 어려우신 분들 계실까요? 아시겠죠? 너무너무 쉽다. 자, 그리고 반칙 매매라고 해가지고 너 반칙하지 마. 너 법 지켜. 요게 포인트예요. 그 이유는 차츰차츰 설명해 드릴게요. 법을 지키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냐면 요 반칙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규정 안 따르고 그거 뭐예요? 세력들만 가능하단 말이에요. 세력들이 반칙을 많이 저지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그 자리를 공략을 하게 되면 세력들이 100% 수익을 낼 때 우리는 20에서 30% 빠르게 먹고 빠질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요. 매일매일 종목을 검색이 가능한데 조건 검색식 몰라도 됩니다. 조건 검색식 몰라도 돼요. 어떻게 보느냐? 종가 기준으로요. 자, 보세요. 요거 딱 전일 대비 등락률 있죠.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키움증권 기준 창번호 0181예요. 요거 딱 켜놓으시면요. 여기서 15% 이상으로 끝나는 애들만 딱 보시면 되는 거예요. 15% 이상짜리. 그죠? 그러니까 요 구간이 되겠네요. 이렇게. 장 끝나고 나서요. 얘네들만 싹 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정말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다. 조건 검색 필요하다? 필요 없다? 전혀 필요 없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가 뭐냐 그러면 요 세력들의 움직임이 나타난 게 바로 요 15% 이상이란 얘기예요. 세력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절대로 15% 이상으로 양봉으로 끝내지를 못합니다. 그죠? 요것만 여러분들 알고 계시잖아요. 자, 1번 패턴. 자, 기억해 놓으세요. 요거는 외워 놓으셔야 돼요. 2번 패턴, 3번 패턴. 자, 1번 패턴은 뭐예요? 시초가가 갭으로 떠야 돼요. 갭으로 떠서 눌리는 게 1번 패턴. 2번 패턴은 종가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전날, 전일 종가에서 시작해서 눌리는 패턴. 2번 패턴. 3번 패턴은 장대 양봉 안에 캔들이 이렇게 묶여 있어야 돼요. 이게 3번 패턴이에요. 이게 1번, 이게 2번, 이게 3번이었죠. 승률은요. 승률은 제가 계속 해보니까 얘네 둘은 거의 비스무리해요. 얘가 시간이 조금 걸려요. 그래서 얘는 더하기, 그죠? 얘는 빼기, 얘도 기준 캔들 잡는 방법. 이거를 통틀어 가지고 뭐라고 한다고요? 오내기법. 오, 내 기법인데 알려주기 싫다. <laughs> 요거예요, 여러분. 자, 예시 종목 한번 볼게요. 아시겠죠? 자, 예시 종목이 뭐냐 그러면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다른 거 이평선 이런 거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첫 번째 뭐예요? 오브젠 가지고 왔어요. 이거 우리 요때 수익 냈죠? 요때. 이거 왜 수익 냈냐면 여기 1번 패턴 나온 거예요. 여기 1번 패턴이에요.
얘 몇 프로짜리였냐면 20% 이상 될 거예요. 그죠? 자, 요거 1번 패턴이죠? 요 캔들 두 개를 같이 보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뭐예요? 장대 양봉 이후에 갭상승에서 눌려야 된다 그랬어요. 눌려야 된다고 이렇게. 그죠? 바로 대응할 수 있던 종목이 나왔고요. 오브젠. 그죠? 두 번째 종목 뭐 이삭 엔지니어링. 어디였어요? 여기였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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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그죠? 양봉, 장대 양봉 위에서 눌리는 거예요. 그죠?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이평선이니 뭐니 다 필요 없습니다. 요것만 보시면 돼요. 요것만. 더하기만 하실 줄 아시면 돼요. 더하기. 자, 다음 펜젠. 펜젠 같은 경우에도 자, 여기 나왔죠? 바로 나왔죠? 1번 패턴 명확하게 나왔죠? 얘도 되고 얘도 돼요. 아유, 여기 들어. 자, 보세요. 이거 조금 눌렸다라고 쫄지 마시라 그랬죠? 이 상승 나온다니까요? 그죠? 이거 1번 패턴이에요. 어? 아시겠죠? 자, 다음 예선테크. 우리 계속 예선이 누나, 예선이 누나. 자, 뭐라 그랬어요? 1번 패턴. 승률이 기가 막히다니까요? 1번 패턴 나왔죠? 이날 이거 몇 프로짜리예요? 이거 상한가일걸요? 상 들어갔잖아요, 이날. 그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거예요. 쎄트렉아이 마찬가지였어요. 쎄트렉아이. 그죠? 쎄트렉아이도 여러분들 차트를 딱 보시면 이런 자리. 자, 보세요. 얘 몇 프로짜리예요? 20%죠. 종가. 그죠? 15% 이상짜리만 된다 그랬어요. 위에서 눌린 거예요. 그죠? 위에서 눌리고 나서 상승 나오죠? 여기만 나왔느냐? 여기도 나왔어요. 볼게요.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몇 프로짜리예요? 18%짜리죠? 18% 나오고 얘는 뭐예요? 2번 패턴이죠. 갭으로 뜨지 않고 나왔잖아요. 그죠? 얘는 빼기만 할 줄 알면 돼요. 빼기만. 세력들의 평단가를 계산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빼기를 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럼 뭘 빼야 되느냐? 그거는 제가 따로 파일 보내드릴 테니까, 아, 1번 패턴은 주가에 어디에서 어떻게 해서 더하기를 하고, 2번 패턴은 어디에서 그 주가를 빼야 되고, 이거를 제가 알려드린다니까요. 자, 유비온 볼까요? 유비온? 얘는요, 우리 지금 몇 번째 수익 냈습니까? 1번 패턴 나왔죠? 1번 패턴 딱 나왔는데 계산을 딱 했더니 900원이 나오는 거예요. 900원. 그래서 900원 라인이 여기였어요. 그래갖고 요때 들어간 거였죠. 좀 빠지긴 했었어요. 자, 바로 상승 나왔죠. 그리고 또 요 자리를 또 봤더니 요 자리 여기 1번 패턴 또 나왔죠. 딱 계산했더니 850원 나오더라고요. 850원. 그래서 또 들어갔죠. 얘는 지금 뭐 그냥 계산하기 쉬우니까 딱 봐도 그냥 계산이 돼요. 그리고 얘는 얼마에 들어갔어요? 983원에 들어갔어요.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 볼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유비온 983원. 그죠? 보이죠? 여기 요거 983원. 그래갖고 우리가 여기 983원에 들어간 거예요. 어?
여러분 이렇게 편안하게 수익 내실 수가 있다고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어요. 그리고 GRT 하나만 더 볼게요. GRT. 자, GRT. 자, 나왔죠? 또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수익을 내실 수 있다. 자, 여기서도 나왔죠. 요거 뭐예요? 1번 패턴 나왔죠? 여기? 요거 1번 패턴 나왔잖아요. 더하기만 하면 하실 줄 알면 된다. 바로 20%예요. 아시겠죠? 이거 알려드린다니까요. 이거요 여러분 매일 딱 장 끝나면은요 요거 갖다 놓으세요. 요거 딱 갖다 놓고 15% 이상 딱 간 것만 출연해가지고 매매하시면은요 정말 재미있게 매일매일 종목 골라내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이거 2월달 한시적으로만 여러분들께 공개할 겁니다. 정말 제가 아까운 거 지금 공개하는 거 이거는요 여러분 어떠한 책에도 안 나와 있고요. 어떠한 전문가도 제가 활용하는 거 못 봤어요. 실질적으로 뭐 세력들의 평단가를 구해가면서 알게 된 매매 패턴이기 때문에 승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시면 야 그래갖고 이 박사 네가 이거를 추천을 줬었구나 이렇게 이해가 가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해서 요거 필요하신 분들 자, 영상 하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PDF 파일 3장짜리예요. 간단하기 때문에 뭐 지표 설정이라던가 보조 지표라던가 이평선이라던가 이런 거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만 연락하세요. 아시겠죠? 이거 한번 해보시면요 다른 매매 못 하실 거예요. 정말 재미있거든요. 재미도 있고 수익도 잘 나고. 아시겠죠? 꼭 참여하시기 바라고요. 한시적으로만 운영해서 선착순으로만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제가 아끼는 겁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